What can jump? 자, 여기서는 점프할 수 있는 동물들이 나와요. 그래서 문장은 아주 쉽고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일단은 책을 친구들과 함께 읽으시고 난 다음에 문장 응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tiger can jump. A dolphin can jump. A mouse can jump. A penguin can jump. A frog can jump. A grasshopper can jump. I can jump too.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모든 문장이 뭐뭐뭐 can jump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책을 읽고 나서 Which animal can jump? 라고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 혹은 여기 책에 나오는 동물들 말고 다른 동물 친구들이나 뭐 예를 들어서 곤충, grasshopper 이런 식으로 문장을 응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책에 나오는 친구들 말고 어떤 친구들이 점프할 수 있을까라고 하시고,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메뚜기요 이렇게 하면 Yes, a grasshopper can jump 이렇게 문장을 만드시고 친구들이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